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TV. 자살하는 사람들 조상이라고 올라서 놀아보면 화가 나서 나는 사랑을 받고 싶어요. 그런데 사랑을 못 받으니까 내가 네 앞에서 빡 죽어버리는 거야. 너가 나 때문에 고통스러운 걸 보려고 너 마음 아파봐라 하고. 또 자살하는 사람들을 보면 되게 정신이 이상이 온 거죠. 그만큼 고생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. 있는 자는 있는 자대로, 없는 자는 없는 자대로 다 자살할 것 같으면 어려서 부모 잃고 고아원에서 자란 사람도 잘 살고 있잖아요. 그런데 내가 원하는 뜻하는 바가 있어서 죽는 사람이 있어요. 다음 세상은 이런 세상에 안 태어나려고. 근데 그런 사람들 보면 더 나쁜 데 태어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목숨을 잃는 사람들은 신이 절대 반기지 않아요. 자살한 사람들 치고 정상적으로 죽지 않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원기가 돼서 집안 식구들을 못 살게 하니까 우환이 끊기지 않죠. 아무 일도 안 일어날 수 있는 거를 사고도 일어나게 만들고 돈도 갖다 없애게 만들고 가슴 아프라고 했으니까 그런 거죠. 또 이런 적도 있어요. 어떤 사람이 화가 나서 그러니까 생각 없이 사람을 죽이고 다니겠죠. 이런 사람들은 그 자손 대대로 풀리지 않아요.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결국은 그만큼 힘들고 고통을 당하게 돼 있더라고요.
먼저 위에서 이제 자살하신 분이 있어, 집안에.
네.
근데 다음 뭐 형제 중에 한 분이 먼저 가셨는데 그 다음에 또 다른 분이 또 똑같이 자살을 해서
그거는 왜 그러냐면 혼자 있기 외롭잖아요. 그러니까 끌고 가는 거죠. 끌고 가는 거예요. 외로워서. 그러니까 나하고 연관 없는 사람을 끌고 갈 수는 없거든요. 사람이 죽으면 저승사자 온다 그러죠. 그게 누군 줄 아세요? 내 집안이에요. 네가 잘 못 살았으면 가다가 때리고 너 그따위로밖에 못 살았어. 또 너는 그렇게밖에 안 했어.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거를 왜 그렇게밖에 못 살았어 하고 때리고 가는 거예요. 근데 잘못을 했어도 잘 모시고 가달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.
그러면은 집안에 만약에 자살하신 분이 있어요. 그 우환을 푸는 방법도 있나요?
그 분을 천상세계로 보내야죠. 진오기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씻긴 꽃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보내는 거죠. 정말 신기하게도 충동적으로 차에 뛰어들고 싶고 괜히 육교에 가다가 뛰어내리고 싶고 이런 게 없어져요. 내가 그때 왜 그런 생각을 했지? 이러고 되게 무서워해요.